안녕하세요. 일억 모아 절약하며 불려가는 리치주부 돈모행입니다. 사 년 동안 극단적인 절약을 하며 돈을 모았어요. 지금은 가족들을 위한 소비를 늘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흔이 넘어서니 몸이 예전만 못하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아이를 둘이나 낳아서일까요? 산후조리를 잘못한 탓일까요? 젊을 때 자주 밤샘하며 일했던 결과 같기도 하고요. 가능하다면 고대 왕들처럼 젊음을 되찾고 싶습니다. 체력이 떨어지니 마음처럼 몸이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친절은 체력에서 나온다. 인내심도 체력에서 나온다. 아이 키우다 보면 몸이 힘들어 애꿎은 아이들한테 짜증을 내게 되잖아요. 그리고서는 급 반성을 하고요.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오만 개가 다 싫어지고 화만 납니다. 그런데 체력도 절약과 연관이 있더라고요. 절약은 체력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건강해야만 아끼는 것도 잘할 수 있어요. 소비는 우리를 편리하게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걸 대신하기 위해서는 몸을 움직여야 해요. 반찬집을 이용하거나 배달을 시키는 대신 장을 봐오고 주방에서 요리를 해야 하고요. 가까운 곳은 차를 타는 대신 걸어야 하고 집 앞 슈퍼보다 비교적 저렴한 시장을 가기 위해서는 멀리 나가야 해요. 부지런히 정리하고 체크하며 집안 가구, 물품 관리도 해야 합니다. 안 그럼 있는 걸 또 시키게 될 테니까요. 몸이 아플 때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족들 식사는 챙겨줘야 하는데 몸이 말을 안 들으니 배달 음식 시키면 마구마구 새어나가는 돈. 아프니 어쩔 수 없다지만 마음은 쓰립니다. 시장을 가고 싶지만 걷기도 힘드니 온라인 배달을 이용하게 돼요. 그럼 머릿속에는 아, 이거 시장 가서 샀으면 몇천 원 더 아꼈을 텐데 라는 생각이 계속 맴돕니다. 아플 땐 편히 쉬어야 하는데 저도 참 미련하죠. 이래서 젊을 때 뭐든지 하라고 하는가 봅니다. 감기 앓다가도 하루 이틀이면 낫던 이십, 삼십 대가 그리워요. 그때 좀 더 부지런히 살고 아끼고 모을 걸 하면서요. 체력이 곧 돈이고 전부라는 걸 깨닫고 필라테스 일 년권을 끊고 다니고 있습니다.
육 개월 차 되었어요. 무슨 헬스장 필라테스냐, 그냥 동네 뛰기만 하면 되지 라고 생각했던 저인데요. 혼자 러닝을 잘못한 탓인지 족저근막염이 생기고 허리까지 아파지니 뛰는 걸 못하겠더라고요. 찾아보니 필라테스가 체형 교정을 목적으로 한 재활 운동이라길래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일 대일 비싼 프로그램 대신 일 대 칠 그룹 수업이고요. 할인 행사할 때 등록해 일 회 육천구백 원꼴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남은 육 개월 끝나면 다시 혼자 러닝을 해보려고 해요. 육 개월 필라테스 해보니 몸에 근육이 생기고 허리 통증도 많이 없어졌어요. 무리한 운동은 힘들고 자세 교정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육아를 하든 사업을 하든 절약을 하든 건강해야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절약하려니 만사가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운동부터 해보세요.
소풍 온 거 같아?
날 추우니 유튜브에서 홈트 영상 따라해도 좋고 줄넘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살 잘 빠지는 운동은 러닝, 줄넘기, 등산 등이 있다고 해요. 다이어트하고 절약도 하면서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돈모행 구독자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서 다시 한번, 절약은 체력이 전부입니다. 몸 아프면 하고 싶어도 아낄 수 없어요. 같이 건강 지켜요.
<gasps> 너무 추운데? 어, 오래 못 있겠어. 으, 그러니까 너무 춥다.
돈을 내 맘대로 쓰지 말라. 돈에게 물어보고 써라. 돈에게 물어봤자 돈이 대답할 리가 없다. 다만 돈을 쓸 때 이 돈을 어떻게 벌었는가, 어떻게 쓰는 게 이 돈의 가치가 있는가 따져보라. 삼성 이건희 회장님의 명언이에요. 이 돈을 어떻게 벌었는가 생각하고 써라. 아이들한테 용돈을 줄 때 엄마 아빠가 힘들게 번 돈이니 소중히 아껴 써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돈돈거리는 게 아이들 스스로를 위축시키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지만 돈의 가치를 제대로 알게 해주고 싶습니다. 돈을 번다는 건 한 사람의 시간을 갈아 넣어야만 가능한 일이니깐요. 우리의 시간이 깃든 소중한 돈이니 신중하게 써야 하겠습니다.
왜?
다른 잘못 찍었어.
다른 애를? 오, 재밌다.
다음 주 긴 설 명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절 준비로 바쁘신 분들 많으시겠어요. 한 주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